심심해 공부하냐? 모범생인 척하지 마.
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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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와우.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와우.
안녕하세요, 조이런입니다. 하루 25분만 투자하십시오. 제, 제, 펀치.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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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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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제, 제, 펀, 제, 펀, 제, 펀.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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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와우.
1, 2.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Assalamualaikum.
Wow.
엄청 커다란 모기, 엄청 커다란 모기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발을 긁었어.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야호
무한
무야호 무야호.
무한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호구마요? 호박? 호구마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Wow.
우선 특별과정 Attention! 한국말 못해? 여자 보자! 반으로 즐기겠습니다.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4번은 팀워크가 없어. 4번은 개인주의야. 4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영둥이 자랑하고 싶냐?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집중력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12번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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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번.
Wow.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 사과 톡톡 사과 트로피카나 sparkling. 트로피카나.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져 던져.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따라따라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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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찌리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Wow.
We start! 특별과정 Attention! 한국말 못해? 여섯 보석! 하나로 즐겼습니다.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4번은 팀워크가 없어. 4번은 개인주의야. 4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영둥이 자랑하고 싶냐?
불 좀 꺼줄래?
참대빵 위에 참대빵 위에 참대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Wow.
안녕하세요, 주인공입니다. 하루 25분만 투자하십시오. 제, 제, 펀치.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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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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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제, 제, 펀. 제, 펀. 제, 펀.
Wow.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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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불 좀 꺼줄래?
엄청 커다란 모기, 엄청 커다란 모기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발을 긁었어.
Wow.
집중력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11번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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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번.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One 무야호 one 무야호 one 무야호.
불 좀 꺼줄래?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불 좀 꺼줄래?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 알바고 왜 이래 밥상에서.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사과 툭툭 사과 툭툭 사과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불 좀 꺼줄래?
쉬는 시간에 공부하냐? 모범생인 척하지 마.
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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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불 좀 꺼줄래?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불 좀 꺼줄래?
오마야 뭐 신데이루. 오마야 뭐 신데이루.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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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불 좀 꺼줄래?
네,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와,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핑크 양파까지.
와우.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고구마요? 고구마요? 호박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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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고구마.
왜 이래 밥살사.
불 좀 꺼줄래?
우선 특별과정 변신! 한국말 못해? 여자 도전! 하나로 즐겼습니다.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4번은 팀워크가 없어. 4번은 개인주의야. 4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영리 자랑하고 싶냐?
불 좀 꺼줄래?
집중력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불 좀 꺼줄래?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따라따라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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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불 좀 꺼줄래?
죄송합니다. 25분만 기다리십시오.
불 좀 꺼줄래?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사과 툭툭 사과 툭툭 사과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불 좀 꺼줄래?
엄청 커다란 모기, 엄청 커다란 모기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발을 긁었어.
불 좀 꺼줄래?
화려한 조명이 날 감싸네.
불 좀 꺼줄래?
네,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야호 와 무야호 와 무야호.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쉬는 시간에 공부하냐? 모범생인 척하지 마.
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멈춰! 멈춰! 멈춰!
불 좀 꺼줄래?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던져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따라따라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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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찌리.
불 좀 꺼줄래?
제일입니다. 하루 25분만 투자하십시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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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불 좀 꺼줄래?
집중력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12번. 10 10 10 10 10 10 10 10 10.